뭐라고요?
아버님! 아버지, 아버님.
다시 갈게요.
엄마랑 아빠랑 섞였어. 잘했어. 어머니, 아버지.
하준아, 뛰지 말라니까.
하준아, 어머니 말씀 잘 들어야지.
내려왔어요.
아, 왜 장비를 입고 해놨어? 이거 고정해 놓는 거.
어? 그래서 그냥 자네 왜 아직 군복을 안 입었나?
아이고, 오셨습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그래. 어찌 잘 지냈는가?
이렇게 뵈니까 두 분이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아유, 귀여워.
아니, 그...
뭘 이렇게 많이 챙겨오셨습니까?
별거 아닐세. 이 두 사람의 생일이 아닌가.
따라오시죠.
귀한 거라네. 오,
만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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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네 왜 그런가? 아유, 조심하게. 아주 귀한 거라네.
네, 안 돼요. 윗, 윗공기가 좋네요.
그렇지. 위에, 위에.
오늘 마지막이래요, 소마.
아, 소마?
꽃다발, 꽃다발 준비해주세요.
볏짚 준비했어, 그래가지고. 볏짚. 어. 마른 볏짚으로.
설탕이랑 같이.
각설탕. 각설탕 다발로 해가지고.
자, 이제 준비할게요. 자, 준비하겠습니다. 액션!
여긴 복사꽃밭이 아닙니까? 갑자기 여긴 왜?
늦어서 미안해. 그때의 복숭아는 아니지만 약속을 지키고 싶었어.
이게 무엇이오?
제가 준비한 생일 선물입니다, 서방님. 네, 반대로 그림 하나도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생일 선물입니다, 서방님.
이게 예전에 나.
예. 그때는 잘 웃어주지도 않으셨다고요.
이렇게 내 곁에서 평생도록 머물며 내 웃는 얼굴, 내 웃는 얼굴? 아니, 웃는 얼굴을
보조 좀 찍어줄까요?
웃는 얼굴 그려달라고?
그려달라고.
그래.
감독님, 저희 그 입맞춤 할 때 사람이 고개가 이렇게 가는 게 나아요?
아, 할 때?
응.
우측이 편하지?
뭐 상관없어요.
근데 어 하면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면
그림자 때문에
다 보이고.
가, 그림자로 다 가리고 이쪽으로 오면 가수로 다
아 때문에
얼굴을 가리고.
가리고. 네.
이쪽이 낫 같긴 해.
이렇게가 낫겠죠?
아, 아,
네.
네, 네.
둘 다 보이려면.
네네.
양쪽에 다 이건 다 있어요. 피할게요. 어, 많이 나겠다.
아, 이렇게.
아, 간만 잘 뺐어.
이렇게. 이렇게 내 곁에서 평생토록 머물며 내 얼굴을 그려주시오.
아, 맨입으로요?
자, 오케이.
예, 스탑.
화첩 받아주고 여기서부터 꽃가루가 날리는 거예요.
고속으로 바꿀게요.
고속으로 바꿀게요.
예, 고속으로 바꿀게요.
네, 맨입으로요?
치. 아니, 뭐 맨입으로요?
청기 머리에 꽃잎 펴줘.
그림값은 이걸로 대신하겠어.
왜요? 혹시 여기 보이나요?
안 보여.
잘 안 보여.
어.
오케이.
자, 레디. 액션.
그림값은 이걸로 대신하겠어.
웬 놈들이냐!
뛰시오 부인.
자,
컷!
하나만. 부인, 뛰시오. 이렇게 가자.
부인 뜻이요.
부인, 뛰시오.
부인 뛰시오.
아, 감독님 너무 좋아했나요 마지막에? 깜짝 아니야?
한 번 더 가자.
네, 다시 한번 갈게요.
부인 뛰시오.
컷! 오케이.
네, 안 돼요.
아, 좋아. 지금 속도로 올 거지?
네네.
어.
하하하하. 아, 진짜 들고 뛰었네, 복숭아를. <laughs> 제대로인데?
하나, 둘, 셋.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제가 십 개월간의 대장정으로 어, 홍천기 드라마 촬영을 했는데 오늘 마침 아, 마지막 촬영을 했습니다. 더운 날씨 또 추운 날씨에 다 같이 고생하면서 찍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마지막 촬영을 했습니다. 와, 으흐. 어, 이렇게 오늘 낮에 무더운 날씨에 스태프들과 그리고 동료 배우들과 이렇게 마지막 촬영을 했는데요. 기분이 홀가분하면서도 시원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작년 겨울부터 추울 때부터 이렇게 더운 날씨까지 다 같이 고생한 스태프들 그리고 저희 동료 배우분들 너무나 감사했고, 홍천기라는 드라마로서 또 공명이라는 배우를 또 다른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나 기쁩니다.
정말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배우분들 다 같이 함께한 분들께서 좀 뭐 힘든 순간도 있었고 지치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래도 모두가 열정을 가득 안고 마무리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 좀 좋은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어떤 단어로 이 지금 이 기분을 설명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면서 또 헤어진다는 생각에 슬프기도 하고 복잡 미묘한 감정인 것 같은데요. 정말 추운 겨울부터 정말 무더위까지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모든 스태프분들과 선배님들 그리고 배우분들이 정말 고생하면서 열심히 찍은 작품입니다.
홍천기를 사랑해주시고 계속 계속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한 구 개월 정도 홍천기로 살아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어, 앞으로도 어딘가에서 잘 살아가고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동안 홍천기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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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 홍천기 안녕.
하나, 둘, 셋. 둘, 셋.